어, 메디프론. 자, 메디프론 같은 경우, 야, 메디프론도 지금, 예, 치매 진단 키트, 예, 관련주로, 예, 엮여갖고 한번 시세가 났었는데, 노인복지 해가지고, 아, 지금 많이 빠졌습니다. 어, 사천육백삼십사 원에, 예, 사천육백삼십사 원에 물려 계시다. 예, 요거는 본전가까지는 조금 힘들 것 같습니다. 힘들 것 같고요. 지금 추세도 안 좋아요. 추세도 안 좋기 때문에, 어, 요거는 네, 조금 팔고 나오시는 게 좋아 보입니다. 자, 요거는 진짜 이천팔백 원, 예, 지금 육십오 원 나왔네, 그죠? 이천팔백 원 이탈하면은 무조건적인 손절 하시고, 요거는 이탈 안 해도, 이탈 안 해도 삼천삼백 원에서는 팔고 나오시기 바랍니다. 반등시 매도, 예, 밑으로는 이천, 이천팔백 원, 예, 손절 라인 드리겠습니다. 요거는 반등시 매도 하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음. 자, 어, 에스코넥.